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소드 파이터 시뮬레이터! 빠밤! 오늘의 댓글. 자, 오늘은 소드 파이터 시뮬레이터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이 화면에 잡힌 그 사람들 <laughs> 좀 라인업이 쟁쟁하죠? <laughs> 이게 무슨 조합이야? 저랑 테이월드님이랑 조선천사님 그리고 마주님. <laughs> 이게 뭐야, 여기 정모의 장인가? <laughs> 아, 여기는요 테이월드님 서버거든요. 테이월드님이라고 소드파이터 시뮬레이터를 굉장히 잘하시는 고수님이 계신데, 그 매일매일 유튜브에서 소드 파이터 시뮬레이터 던전 그 버스를 하는 생방송을 자주자주 키시거든요. 근데 거기에 제가 계속해서 진짜 그 몰래몰래 들어가려고 했다가 그 실패를 했어요. <laughs> 아, 근데 오늘 저 그 유튜버 찬스로 어떻게 <laughs> 끼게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테이월드님. 마침 지금 촬영하고 있는 오늘 이 조선천사님과 테이월드님께서 이제 50층을 처음으로 이거 방송에서 깨시는 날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떻게든 한번 꼽사리를 껴봤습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까 여기 마주님도 계시고 이거 완전 정모회장이 돼버렸네요. 과연 50층에는 어떤 유물이 나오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합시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게 36층, 40층 유물이다 보니까 뭐가 나오더라도 이거보단 좋겠지? 아, <laughs> 벌써 기대가 되는구만. <laughs> 지금 이제 오늘부터 조선전사님 이게 세계 랭킹 1등분도 오늘부터 여기 50층을 깨기 시작했다고 하니까 오늘 만약에 막 신화 이런 거 나오면은 세계 최초로 먹는 거요? 어? 설마 시크릿 띵이야? 어? <laughs> 기대가 되는구만. <laughs> 와, 세계 랭킹 1등 조선천사 이분이 같은 서버에 <laughs> 이게 뭔 일이래? <laughs> 아무튼 버스 달달하게 닫아봅시다잉. 뭐가 나올라나? 아, 옆에 세계 랭킹 1등이! 와, 아니 나만 검이 쓰레기야. 근데 아니, 다들 시크릿 검인데 나만 검에서 냄새가 나냐 이거? 아, 죄송합니다. 악취를 풍겨서 죄송합니다. 한 다리 접어가지고 금방 냄새 안 나는 걸로 바꿀게요. 아, 금방 바꾸겠습니다. 곧 열린다. 드디어 처음으로 가보는 50층! 44층도 안 가봤는데 갑자기 한 번에 50층? 뿌슝빠슝. 자, 들어가자! 우르르르 <laughs> 우르르르. 이게 지금 서버에 렉이 있다 보니까 칼 자동 휘두르기를 다 꺼놓은 상태거든요. 이 상태에서 한 40층 때부터 그 보스몹 한 대씩만 때리면 될 것 같아요. 그때까지는 그냥 걸어가면 될 듯? 아, 드디어 내 유물이 바뀌는구나. 지금 이 36층짜리 끼고 있었는데. 자, 들어가자. 두근두근 거리는구만. 여기서 갑자기 시크릿 펫 뜨는 순간, 아니 시크릿 유물 뜨는 순간 그냥 바로 그냥 이 게임에 뼈를 묻는 거요. 이제 펫시뮬에 현질 안 하고 이 게임하면 현질 다 하는 거요 이제. 자, 들어가자. 유후. <laughs> 아, 뭐야? 아, 그냥 <laughs> 앞으로만 가면 되네? <laughs> 아, 뭐야 이거 왕의 길이야? 쭉쭉쭉쭉 쭉쭉. 아니 그냥 걸어가면 돼. <laughs> 아니 뭐야, 다들 왜 이렇게 빨라? 전부 다 나보다 세니까 이거.
아, 근데 낙오될 뻔. 야, 이거 쩔이 엄청나긴 하네요. 이 버스 뭐 벤츠인가봐. 그냥 직진만 하면 돼. 여기 뭐 독일 아우토반인가? 그냥 냅다 직진. 직진만 하면 자동으로 깨져. <laughs> 아, 이런 게임 패스 있었으면 좋겠다. 아이, 달달하네 버스. 멍청아. 아, 물약 안 빨고 있었어. 큰일 날 뻔했네. 혹시 모르는 20분짜리 넉넉하게 빨고요. 이런 기회 얼마 없습니다. 행운에다가 시크릿까지 그냥 다 빨아버릴게요. 50층에 아직 시크릿 유물이 있다는 정보가 없긴 하거든요. 지금 하긴 그럴만하지. 오늘 지금 50층 처음 뚫었으니까 세계 1등분이. 하지만 왠지 50층에 있을 것 같잖아? 40층에 있었는데 50층에 없다는 게 말이 돼? 어? 제발 설마 뜨냐? 그동안 패시블이랑 소파시에서 나 억까했던 거 오늘을 위해서냐 이거? 아니, 나 청소 좀 도와드려야지. 아니, 도와드릴 필요가 없네. 아, 나 어차피 한 방 안 나지 여기. 응해! 좀 냄새 난다 나. 아, 나 한 대 때리고 난 필요하니까. 오, 뭐야? 44층 이렇게 생겼구나. 나 처음 봐요. 뭐야? 아니, 진짜 쓰레기가 나왔네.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쓰레기? Trash bag 쓰레기? 아니, 진짜 쓰레기가 나와? 하지만 내 거보다 좋지 않을까? 쓰레기? 아니, 그러진 않네요. 진짜 쓰레기잖아. 괜찮아! 48층 50층이 있으니까! 50층이 있으니까. 50층이 진짜지. 아, 한 대만, 한 대만. 톡톡톡톡톡톡톡톡 됐어. 빠져, 빠져, 빠져. 제발! 아니, 또 이게야, 이씨! 이게 장난하면 안 돼. 아, 마지막 있으니까! 물약 풀로 다 빨았는데 이거 설마 마지막까지 희귀 나오는 거 아니지, 이거? 아니, 나 무서워. 근데 희귀가 힘 5700%! 48층 희귀인데! 여기다! 여기다! 한 입만요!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한 10입 먹었음, 사실. 제발. 와, 겁나 세! OCVG는 뭔 단이야 저거! 조타이탄. 숨 참아야 돼 이거. 지금 그 세계 랭킹 1위분도 지금 오늘 첫날이라 아슬아슬 하셔가지고 렉 걸리면 위험하거든요? 렉 안 걸리기를 바라야 돼. 흠! 숨 참아. 흠! 제발. <laughs> 다들 조용히 지켜보고 있는 거 봐. <laughs> 1열 직관 중. 지금 제가 오늘 두 번째 버스 참가하고 있는데 첫 번째 버스는 클리어 무난히 하셨거든요. 설마 이번 판에 갑자기 렉 걸려가지고 안 되는 거 아니겠지 이거? 데미지 갑자기 안 나와가지고. 오까 니은 장난 니은 화이팅! 방금 살짝 멈칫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버그 이거 렉 걸린 거 아닌가? 살짝 멈췄어. 이거 서버! 제발 서버야 힘내! 서버야 힘을 내! 살짝 멈칫했다 이거. 인터넷에서 힘을 내! 움직이지 마. 다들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마. 아, 왜 까딱하시네. 아, 까딱하지 마. 이거 렉 걸려. 53초의 정도. 아, 되겠다, 되겠다. 아, 이 정도면 되겠다. 휴. 놀래라. 안 되는 줄 알았네. 나왔다. 제발. 제발 이기만 아니어라. 제발. 아, 네. 아, 억까 언제 끝나. 아, 이런. 에픽이네 그래도. 아, 피해량이네. 안 돼.
에픽. 아, 나만 빼고 다 전설이야, 씨. 아니, 나만 빼고, 아니, 뭐야 이거? 아니, 버그인가? 아니, 나만 빼고 왜 다 전설이야? 왜 나만? 아이고, 검에서 냄새 난다고 이거 보스몹이 다 차별 대우하나? 데미지 3400에다가 크리뎀 400%. 아니, 크리뎀이 엄청 중요한 건데 이거 전설 겁나 좋네. 아니, 응애, 난 왜 달달하네요. <laughs> 아니, 물론 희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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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픽이 나오긴 했지만, 아니, 그래도 달달하네. 거기서 나온 희귀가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 쓰고 있는 것보다 좋으니까 일단은 이득. 이게 더 좋아. 1레벨인데 희귀 1레벨인데 48층에서 나오는, 근데 36층에서 나오는 전설보다 좋아. 전설 얘는 9레벨이거든요. 근데 9레벨이랑 1레벨이랑 지금 성능이 똑같으니까. 그리고 50층에서 나오는 에픽 얘는 아, 잘 모르겠네. 여기 그 치명타 피해량 증가가 안 써 있어가지고 얘가 좋은 건지 아니면 잠긴 책이 좋은 건지 모르겠어. 이거는 나중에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네요. 일단 잠가. 일단 잠가. 자, 보자. 그러면 이 48층에서 나오는 이 그 희귀 접시 이거 한번 레벨업 좀 시켜볼까요? 성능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유후, 다이엇! 자, 보자. 지금은 클릭 한 번에 989 NOD, 989 NOD 이렇게 오르다가 얘 렙업 시켜. 이러면은 와, 5레벨 되는데 6000%가 넘어가네. 이게 어디야? 이렇게 두 개 장착해주고 클릭을 해주면 와우, 브리지 치고 오르네. 갓겜. 이거지. 이게 게임이지. 이게 버스지. 자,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제가 아직 응애라 저는 여러분 버스를 못 태워드리지만 <laughs> 여러분도 뭐 버스 타고 싶으신 분은 티오월드님 채널 가서 한번 버스 타시면은, 물론 경쟁이 치열하긴 해요. 어? 버스 타시면은 좀 이런 득템을 얻을 수 있을 것 같네요. 희귀가 어디야? 어? 그럼 이만 끝.